네, 안녕하세요. 자, 오늘 오월 십육일 목요일입니다. 네, 어저께 원래 수요일날 방송을 올려드려야 되는데 어제 휴장이었죠. 휴장이라 좀 쉬었고요. 그리고 미국 씨피아이도 좀 확인을 해볼 겸 또 오늘 어, 우리나라 일 분기 실적 발표 마지막 날이라서 네, 실적까지 한번 쭉 확인해보고 네, 이렇게 영상을 남겨드립니다. 자, 시장 상황 한번 간단하게 예, 정리해드리고 또 오늘은 제가 이제 또 중요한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일단 제가 지난주에 지수 흐름을 예측을 해드릴 때 이런 자리가 쉽게 넘어가기 어렵다. 네, 그래서 여기서 좀 출렁출렁 할 수 있다. 또는 뭐 여기 위에서 출렁출렁 하든 좀 아래에서 출렁출렁 하든 출렁출렁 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네, 그렇게 됐죠? 출렁출렁 하다가 이제 오늘 좀 올라왔어요. 근데 여전히 여기 고점 저항이 이 넘어가지 못했기 때문에, 그리고 이 고점에서 저항을 받고 지금 음봉이 나왔, 어, 나왔기 때문에 이 자리가 완전하게 돌파를 하기 전까지는 이 기술적 저항, 이 경계 매물이 상당히 있거든요. 그래서 어, 여기가 확인되기 전까지는 계속해서 좀 출렁이는 이런 양상이 이어질 수 있다. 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 코스닥 같은 경우는 그래도 코스피보다는 좀 부담이 덜한데 어쨌든 얘도 코스피가 살아 있어야지 가는 거예요. 코스피가 무너지면 안 되고 코스피가 적정선에서 어, 버티고 있을 때 코스닥에서 뒤늦게 이제 좀 순환매가 나오는지 이제 그걸 봐야 되는데, 코스닥이 움직이려면 그 이제 이차전지라든지 바이오, 네, 이쪽 비중이 크기 때문에 그쪽 섹터가 좀 움직여줘야 됩니다. 근데 아직은 그쪽이 약해요. 그래서 코스닥이 코스피와 키 맞추기를 하기 위해서는, 그러니까 코스피로 따지면 코스닥도 지금 구백 포인트 근처에 와 있어야 되거든요. 네, 요걸 못한 거는 이차전지랑 바이오 영향이다. 그래서 앞으로 우리가 체크를 해야 되는 거는 그쪽 섹터가 어, 지금은 시장 대비 약하고 좀 답답한데 어느 순간 이제 강해지는 타이밍이 나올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그런 흐름이 딱 보이면, 아, 이제 코스닥이 움직이려고 하나 보다, 어, 그렇게 힌트를 잡고 그때는 이제 코스닥 쪽에 조금 비중을 둬서 다시 매매를 할 수 있는, 예, 그런 전략을 세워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 아직은 아니에요. 아직은 아닌데 그럴 가능성을 열어두고 이제 보자. 그리고 어쨌든 코스닥이 가려면, 어, 이차전지 바이오가 중요하다라는 거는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알고 보시면 예, 좋을 겁니다. 그래서 코스닥도 코스피랑 뭐 비슷하죠. 네, 여기서, 어, 여기가 확실하게 넘어가면서 네, 거래 대금이 좀 실리고 기관 외국인 수급이 들어오기 전까지는 여기서 이렇게 답답하게 흘러가면서 요 이십일 평선과 백이십일 평선 이런 자리들을 좀 지켜내면서 돌아가는지, 네, 이 정도 흐름을 보는 게 지금으로서는 네, 최선인 것 같아요.
결국에는 코스피나 코스닥이나 둘 다 지금 지수는 그렇게 크게 올라가기도 힘들고 뭐 그렇다고 급락하기도 힘들고 이제 그런 상황입니다. 어, 미국은 지금 신고가를 뚫었거든요. 에스앤피 오백이 어, 신고가 뚫었고 완벽하게 뚫었죠. 그 다음에 나스닥도 지금 신고가를 뚫었습니다. 어, 정말 부럽습니다. 지금 미국이 이렇게 올라가는 이유는 올 하반기, 하반기 금리 인하 가능성이 다시 높아졌어요. 그러니까 미국이 지금 그 올 시월, 십일월에 재선이 있잖아요. 대선이 있잖아요. 그 대선을 앞두고 어쨌든 민주당 입장에서는 바이든의 재선에 성공을 하기 위해서는 조금이라도 어, 현 정권에 유리한 작전을 써야 된단 말이죠. 그 작전이 뭐냐? 금리 인하 카드인데 그 금리 인하 카드가 아무 때나 쓰면 안 되죠. 네, 대선 직전에 금리 인하를 어느 정도 어, 미리 시행을 해서 그 효과가 증시에 반영이 되면서 어, 증시가 우호적으로 움직이는, 예, 그런 시나리오를 어느 정도 좀 그 시간적으로 잡아두고, 예, 지금 그렇게 움직이는 게 아닌가 연준이 그런 생각도 해보고 있는데, 어, 지금 이제 오월이니까 아마 유월, 칠월, 팔월까지는 시장이 계속 강하기는 어려울 수 있어요. 예, 미국이 지금 신고가를 돌파했다고 하지만 여기서 계속 뭐 슈팅이 나올 거냐, 어, 그러면 오히려 올 가을 대선 타이밍이 돼서는 시장의 힘이 떨어질 수가 있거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조금씩 조금씩 긍정적 방향으로 어, 좀 돌아나가는 그런 정도지, 금리 인하가 시행되고 나서 금리 인하 효과가 어, 긍정적으로 나타날 수 있는 시기는 대선 직전으로 어, 보면 어떨까, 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중요한 건 뭐냐면 시장이 여기서 허무하게 뭐 과격하게 무너지진 않을 것이다 라는 거죠. 미국을 봐도 그렇고 어, 우리 시장은 상대적으로 덜 올랐기 때문에 마찬가지예요. 어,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게 결국에는 넘어갈 수 있다고 봅니다. 넘어갈 수 있는데 그 전에 이런 출렁출렁이는 과정들이 계속 있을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지수는 올라봤자 크게는 못 올라갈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삼천 포인트? 그거는 잘 모르겠어요. 예, 코스피 이천팔백에서 뭐 많이 가면 이천팔백오십 요 정도까지는 어, 짧은 시간 내에 가능할 수 있는데 그 정도라고 해봤자 지수는 그렇게 크게 움직이는 게 아니거든요. 음? 코스피 고작 백 포인트 올라가는 건데. 예, 그러니까 그게 빨리 올라가도 좋을 게 없습니다. 지수가 빨리 고점을 확인해 봤자 시장이 고점을 쳤다라고 하는 그런 불안감 때문에 장이 무너져요, 오히려. 그러니까 지금 지수가 빨리 가기를 바라기보다는 이렇게 계속 속도 조절을 하면서 출렁출렁 하면서 가는 게 오히려 좋다. 종목 장세에서 매매를 하기에는. 네, 그렇게 보시면 되고, 뭐 급락할 것 같지는 않다. 네, 대선 앞두고 금리 인하 기대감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어 제가 이제 이럴 때, 이럴 때는 지수 상황, 시장 상황에 대해서 굉장히 자세히 설명하고 뭐 주식을 팔면 안 되는 이유에 대해서 어 많이 예, 설명을 드리는데, 지금은 지수 얘기 뭐 그렇게 뭐 길게 할 필요가 없죠. 코스닥도 마찬가지. 이럴 때는 시장이 중요한데 지금은 그렇게 시장이 중요하지가 않아요. 지금은 종목이 중요하다. 종목이. 종목이 중요하다는 얘기를 제가 최근에 많이 하고, 있, 하고 있고, 어, 아마 여러분들 요즘에 느낄 거예요. 시장은 그래도 괜찮아 보이는데 가는 종목과 안 가는 종목이 굉장히 크게 갈리면서 양극화, 차별화가 좀 있거든요. 이런 양극화 차별화가 더 심해질 수 있어서 어, 앞으로 더 주의를 해야 되는데 왜 그런지 또 설명드릴게요. 자, 정리를 이제 먼저 들어가면 코스피 지수 연중 고점 돌파를 시도하는 변동성 장세가 예상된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고점 돌파를 할 걸로 어, 보고 있는데 당장 돌파한다라고 우리가 확신하기는 어렵기 때문에 그 사이에는 이렇게 변동성, 박스권, 출렁이는 장세. 그래서 우리가 주도주 압축을 해야 되고, 어, 뭐 낙폭과대에서도 일부 종목들 또 튀어 올라갈 종목들이 있긴 있습니다. 근데 이쪽은 좀 일부를 봐야 되고, 항상 메인은 주도주, 네, 거래대금이 가장 많이 실려 있고 현재 시장에서 주목을 받고 있는 음, 핵심 종목들 쪽에 집중해서 어, 매매를 하는 게 좋다. 그리고 앞으로 뭐 유월, 칠월, 팔월도 마찬가지죠. 어, 이 분기 실적이 잘 나올 주식, 뭐 삼 분기는 앞으로 뭐 구월, 시월까지 봐야 되는데, 아무튼 당장은 이 분기 실적이 중요해집니다. 오늘 일 분기 실적이 다 끝났기 때문에 이제는 이 분기 실적 봐야죠. 그래서 이 분기 실적 잘 나올 주식 고르는 게 정답이에요. 실적 좋은 주식은 갑니다. 확실한 건 실적이 이 분기 때 좋을 주식은 갈 거예요. 그렇게 생각하는 게 여러분들이 쉽습니다. 실적이 안 좋은데 갈 것도 찾아야 되고 실적이 좋은데 갈 것도 찾아야 되고, 이거 벌써 어려워. 그죠? 예. 복잡하게 하지 마시고요. 실적이 좋을 확실한 종목 찾아서 수익 내면 수익 납니다. 종목이 뭐 백 개, 이백 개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그런 주식은 일 분기 실적 호전주 중에서 잘 선별을 해야 되고, 종목이 많으면 안 되는데 그 이유를 제가 이제 설명드릴게요. 어, 제가 에이디알이라는 요 지표를 자주 말씀을 드리는 편인데 저는 요거를 굉장히 중요하게 보거든요. 지금 에이디알이 얼마 전까지만 해도 에이디알이 여기 있었어요. 코스피, 코스닥 에이디알이 팔십 대, 뭐 그 전에 칠십 대까지 있을 땐 제가 이거 뭐 바닥이라고 했고, 어, 얼마 전에 팔십 대까지 왔는데, 그렇기 때문에 제가 앞으로 에이디알은 좀 더 올라갈 수가 있고 시장은, 어, 괜찮을 거다, 주식을 팔면 안 된다, 이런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지금 보시면 에이디알이 어느덧 와, 코스피가 백이십까지 왔고 코스닥도, 어, 지금 백십 정도 왔어요. 백십 정도. 네. 근데 이게 물론 지금 오늘이 최고점이다, 에이디알 최고점이다 이렇게 딱 맞출 수는 없습니다만, 그래도 이런 자리, 예, 이런 자리 근처에 왔다면 에이디알 관점에서는 슬슬 부담스러운 영역이에요. 그러면 에이디알이 부담스러운 영역이다, 그럼 에이디알이 앞으로 하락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한다면 그 무슨 의미냐? 지수의 고점이냐? 그거 그건 아니에요. 볼까요? 에이디알 고점이 어디였냐면 여기네요. 여기 최근 고점 여기죠. 이게 언제냐면, 어, 이십사 년 삼월 직전이에요. 그러니까 이월 달이겠네. 네, 이월 한 중순 되겠네요. 이월 중순에 지수 상황을 좀 볼게요. 보시면 여기입니다. 네, 이월 중순 코스닥 여기죠. 그러니까 삼월 달에 지수가 올랐어요. 코스피도 볼게요. 자, 이월 중하순에 에이디알은 여기서 꺾여 내려가는데 지수는 삼월 달에 올랐습니다.
그러니까 에이디알이 여기서 꺾인다고 해서 꼭 지수가 꺾인다라는 의미는 아니에요. 근데 이렇게 에이디알이 꺾일 때 삼월 달에 지수는 올랐다는 얘기는 몇몇 지수를 끌어올리는 종목들이 강하게 움직이니까 지수는 괜찮은데 많은 종목들이 오히려 주가가 떨어졌다는 얘기예요. 이제 잘 아시죠? 그러니까 제가 매일 시황 코멘트 해드릴 때 오늘 상승 종목 수가 몇 개다, 하락 종목 수가 몇 개다 이렇게 어, 점검을 해드리는데, 우리 시장의 전체 주식수가 한 이천칠백 개 정도 되거든요. 그럼 보통 뭐 반은 오르고 반은 내린다고 하면 뭐 천이삼백 개 정도 오르고 뭐 천이삼백 개 정도 내려가면 그게 반반이거든요. 이렇게 에이디알이 떨어지는 구간에는 어떻게 되냐면 하락 종목 수가 천오백 개 이상 넘어갑니다. 많을 때는 뭐 천팔백 개, 천구백 개도 나와요. 그러면 상승 종목 수는 뭐 육백 개, 칠백 개, 뭐 많으면 뭐 팔백 개, 이 정도 되겠죠. 그러니까 상승 종목 수가 팔백 개 나오고 하락 종목 수가 한 천육백 개 나온다. 나머지 보합권 종목 수도 있으니까. 네, 이렇게 나오면 상승 종목 수보다 하락 종목 수가 두 배가 많아지는 거잖아요. 이런 현상이 실제로 여기 많이 있었습니다. 이때도. 이런 현상. 상승보다 하락이 훨씬 많은 현상. 그래서 앞으로 이렇게 에이디알이 앞으로 또 이렇게 떨어진다고 하면 아, 저런 현상이 또 나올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종목수가 많으면 안 됩니다. 제가 오늘부터 이거 주의 드릴게요. 종목수 많으신 분들은 오늘부터 어, 쳐낼 거 쳐내고 정말 좋은 종목 몇 개로 집중을 하세요. 많아봤자 뭐 한 일곱, 여덟 개. 정말 많아봤자 열 개입니다. 내 보유 종목이 열 개 이상 있을 이유가 없어요. 열 개 이상일 때 유리한 점이 없습니다. 별로. 그렇다고 한 종목 몰빵하는 것도 좋은 방법 아니지만 보통은 한 뭐 세네 개에서 많게는 한 일곱 개, 여덟 개 정도 줄일 수 있다면 네, 그렇게 하시는 게 좋다. 제가 오늘 하나 또 말씀드릴 게 방해꾼 종목에 휘둘리지 말자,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제 제가 쓰는 말이에요. 저랑 이제 명장님이랑 저희 팀이 그냥 저희끼리 좀 쓰, 쓰는 단어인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이렇게 주도주 매매 철학, 정말 좋은 종목에 집중을 하려고 노력을 하는 와중에 그거를 방해하는 종목이 있어요. 그러니까 자꾸 오늘은 뭐 이 종목이 움직이고 오늘은 또 막 이쪽 테마가 갑자기 움직이고 해요. 그러면은 이것도 보고 저것도 보고 하다 보면 내가 자연스럽게 보는 종목이 많아집니다. 왜냐면 매일매일 그런 방해꾼 종목들이 생겨나거든요. 그러니까 대표적으로 최근에 뭐 기억나실 거예요. 지난주인가요? 이게 여긴 지금 오월 십이일로 찍혀 있는데 아마 지난주 목요일 장 끝나고 나왔을 거예요. 예, 장 끝나고 나왔는데 어, 삼성전자가 로봇 사업팀을 전격 해체한다. 그리고 휴머노이드 로봇에 집중한다. 뭐 이런 식으로 기사가 났는데, 뭐 단독 기사라서 이거 뭐 믿거나 말거나 하긴 하지만 어쨌든 이 뉴스 자체가 로봇주 입장에서 호재인지 악재인지도 불분명하거든요. 악재일 수도 있잖아요, 이게. 로봇 사업을 해체한다는데. 근데 어쨌든 어, 이 테마주의 세계는 애매한 뉴스만 나와도 어쨌든 시세는 움직이는 경우가 많아요. 그 뉴스로 뭔가 반응을 하는 거예요. 그냥 밑도 끝도 없이 반응하는 거죠. 그래서 그때 목요일 장 끝나고 이 뉴스가 나오고 몇몇 로봇주들이 시간에 급등을 했고, 어, 그 다음날 금요일 시세가 어, 많은 종목에서 났습니다. 로봇 테마에서. 그래서 보시면 레인보우 로보틱스, 예, 금요일날 오전에 팔 퍼센트 급등하다가 확 밀리죠. 그리고 이렌시스 같은 종목 보시면 이렇게 금요일날 급등 출발해서 다 밀려버려요. 그리고 알에스 오토메이션도 어, 금요일날 급등 출발해서 확 밀려버리죠. 그러니까 오히려 이 뉴스 때문에 종목 변동성이 막 일어나면서 주가가 급등락할 때 괜히 여기 따라 붙었으면 물리는 거잖아요. 아진엑스텍도 마찬가지. 금요일 급등했다가 확 밀려서 물려버리죠. 어, 이 종목이 장중에 십칠 퍼센트까지 급등을 했기 때문에 아마 오전장 아침에는 이 종목들이 막 눈에 띄었을 거예요. 오늘 로봇주가 움직이네, 로봇주가 강하네, 뭐 로봇주가 뭐 장대 양봉이 나와서 차트가 좋네, 이런 식으로 어, 시장에서 이런 방해꾼들이 있어요. 방해꾼. 근데 결과적으로 보시면 저 로봇주 매매할 필요 없잖아요. 아니, 매매하면 안 되죠. 그리고 이런 뉴스가 나올 거라 알고 미리 샀으면 좋았겠지만 그걸 알 수가 있습니까, 우리가? 네? 이거 알 수가 없죠. 저런 뉴스가 나올 것을 미리 알고 살 수도 없어요, 어차피. 그러니까 이건 우리가 수익 낼 수 없는 영역이에요, 아예. 그러니까 이런 종목이 움직이면 아유, 이거 갑자기 이런 뉴스 나와서 움직이네 하고 이거 방해꾼일 수 있겠구나, 그냥 방해꾼 종목이구나, 나를 방해하려고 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저는 가든지 말든지 신경 별로 안 써요. 어차피 내가 할 수도 없고 괜히 뭐 저런 거 매매해봤자 승률만 떨어지고 괜히 물리는 종목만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그냥 안 하는 거예요. 그런 걸 저희가 방해꾼 종목이라고 표현을 하는 겁니다. 이런 게 앞으로 많아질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주도주 매매 철학에 우리가 집중을 해야 되고, 저는 이제 주도주로 보고 있는 섹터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에이아이. 에이아이는 뭐예요? 반도체 쪽. 네, 반도체 쪽이 가장 메인이고, 그 다음에 이제 전력. 네, 전력 쪽. 전력이랑 뭐 전선, 뭐 에너지 이런 쪽 앞으로 계속 부각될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쪽이 저는 에이아이 관련 핵심 어, 주도주라고 보고 이쪽을 가장 비중 있게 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일 분기 실적 호전, 일 분기 실적이 어, 굉장히 잘 나온 어, 성장주들. 뭐 대표적으로 제가 지난주에 언급드렸던 클래시스 그런 종목이 급등했잖아요. 네, 제가 지난주 수요일날 이날 네, 클래시스가 실적이 굉장히 잘 나왔다. 영업이익률이 몇 프로더라? 음, 영업이익률이 오십일 퍼센트, 오십이 퍼센트 나왔는데 이거 미쳤다 진짜. 어? 엄청난 수익성이다. 그리고 나서 클래시스가 급등을 했고, 어, 이게 이제 사상 신고가를 뚫은 거예요. 제가 솔직히 이 종목을 여기서 매수를 미리 못했어요. 저도. 네, 또 다른 종목도 하는 게 있기 때문에, 어, 못했어요. 근데 이걸 언제 샀냐면 눌릴 때 매수했어요. 눌릴 때.
왜? 실적 확인됐고 영업이익률 확인됐고 피부미용 의료기기 쪽에서 대장주잖아요. 대장. 실적이 제일 잘 나왔고 시가총액도 가장 크고, 지금 클래시스가 코스닥 시가총액 순위를 보시면 이제 십 위권에 왔거든요. 네. 저는 이렇게 시가총액 크고 거래대금 크고 실적 빵빵하고 그런 종목 좋아한다 그랬잖아요. 네. 이런 게 바로 주도주 후보예요. 이게 에이아이 인공지능 관련주는 아니지만 이런 주식들은 계좌의 일부를 매매할 수 있는 충분한 근거를 갖춘 종목이 되는 거죠. 이런 주식을 뭐 미리 사도 물론 좋지만 미리 못 샀어도 이렇게 일 차 급등해서 신고가 뚫고 나서 눌릴 때 네, 이런 자리에서 매매를 들어가면 수익이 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게 목표가 돌파해서 일단 수익 실현했고요. 더 갈 수 있어요. 더 가면 이제 일부 물량 남겨둔 거 있으면 예, 추가 상승해서 수익 실현할 수 있는 거죠. 우리가 주도주를 매매하는데 정확한 고점을 못 맞춥니다. 계속 주가가 우상향하면서 어, 지속적으로 상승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뭐 아예 중장기 투자를 하거나 아니면 이제 분할 매도를 해서 단기 트레이딩을 하는 방법밖에 없어요. 예, 고점 못 맞춥니다. 예, 그래서 보시면 요거 어, 제가 이제 오월 십삼일 날 이렇게 눌릴 때 우리 브이아이피 클래스 주도주반에 어, 사만 칠천 원 뭐 전후에서 어, 분할 매수 피부 미용기기 대장주 최대 실적 발표했고 어, 사상 신고가 돌파 후 눌림목 관점에서 예, 매수하자 이렇게 오, 종가 매수로 들어갔던 종목입니다. 예, 이날 매수하고 어제 오르고 오늘 이제 급등이 나와서 예, 수익 실현 됐어요. 근데 아무튼 어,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 뭐냐면 이런 쪽으로 제일 좋은 종목, 확실한 종목이 집중을 해야 되는데 자꾸 방해꾼 같은 게 나온단 말이에요. 오늘도 나왔어요. 오늘 아마 내일 나올 거예요. 뭐냐면 지금 시간에 보니까 <laughs> 저출산 관련주들이 시간에 급등했더라고요. 예, 이거 갖고 계신 분들 계시면 축하드립니다. 일단 내일 아침에 주가 급등을 할 거니까. 근데 이런 거를 우리가 미리 알 수가 없잖아요. 이런 종합 대책이 장 끝나고 나올 거라는 거를 알 수가 없어요. 그러면 매매 못하는 게 당연한 거예요. 이걸 아쉬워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런 건 실력이 아니에요. 예, 그렇게 할 필요 없고, 자, 이것도 보시면 지금 어쨌든 뭐 장 끝나고 호재가 나오고 시간에 급등했기 때문에 내일 시세는 나올 텐데 로봇주랑 마찬가지. 지금 당장 이런 저출산 관련 테마주들이 실적이 뒷받침되고 정말 확실한 성장을 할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이 어, 실질적으로 별로 없기 때문에 내일 시세가 나오면 그냥 단발성 시세 주고 그냥 꺾일 가능성이 높아요. 뭐 더 갈 수도 있겠지만 저는 그렇게 봐요. 그러면 이런 종목은 저는 뭐라고 본다고요? 그냥 방해꾼이에요. 방해꾼. 이거 안 먹어도 돼요. 어, 뭐 부럽지도 않고 아쉽지도 않습니다. 확실한 거는 여기에 집중하는 거죠. 주도주를 놓치면 그건 후회합니다. 여러분 작년을 떠올려 보세요. 작년. 작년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여러분들이 모든 종목 다 놓쳐도 돼요. 근데 에코프로 그룹주, 포스코 그룹주 놓쳤으면 어떻게 돼요? 그건 정말 아쉽죠. 왜? 주도주를 놓친 거니까.
이차전지 배터리 종목 중에서 뭐 수많은 종목이 있잖아요. 그거 다 먹을 필요 없잖아요. 내가 배터리 종목 다 매수해서 한 번씩 다 수익 내야만 합니까? 그거 필요 없다니까요. 에코프로 그룹주만 열심히 매매해서 또는 그쪽에 중장기 투자해서 수익을 제일 크게 냈으면 끝난 거예요. 그렇잖아요. 우리가 수익을 내는데 많은 종목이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에이아이 관련주 뭐 이런 걸 하는데 에이아이 관련주 수많은 종목을 다 한 번씩 매매해서 다 갖고 있어야 되고 그런 게 아니잖아요. 여기에서 제일 좋은 종목, 확실한 종목 몇 개로 압축해서 그쪽에서 수익을 내면 되는 거지 모든 게 필요 없다. 그리고 이 주도 섹터도 아닌 이런 방해꾼, 실적이 뒷받침되지 않는 테마주들은 테마 장세가 있을 때는 뭐 테마주를 저도 보지만 지금은 테마 장세가 아니거든요. 네, 테마주는 시세가 굉장히 짧고 좀 어설프게 끝날 가능성이 높아요. 정말 새로운, 정말 신선한 테마면 몰라도 새로운 신선한 테마면 괜찮죠. 근데 지금 저출산 테마는 어, 굉장히 식상하잖아요. 저런 테마에서 갑자기 뭐 오월, 유월 달에 대박 시세가 터질 확률은 굉장히 낮다. 근데 이런 매매 철학 없이 그냥 매일매일 시세를 보면서 이리 쫓아갔다가 저리 쫓아갔다 하는 사람들은 그냥 내일 저출산 테마에 갑자기 홀려가지고 매수 들어갔다가 물리는 거예요. 잘못하면. 물론 매매해서 수익 날 수도 있겠지만 그런 게 저는 수익이 설령 난다 하더라도 좋은 방법이 아니다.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게 이제 저는 굉장히 성숙한 마인드로 좀 시장을 보려고 노력을 해요. 그래서 저희 회원님들께도 성숙이라는 단어를 굉장히 중요시 하거든요. 성숙. 성숙해야 됩니다. 우리가 주식에서 성공하려면 성숙해야 돼요. 이 성숙이라는 키워드 안에 많은 것들이 내포되어 있는 거죠. 네, 그리고 제가 유튜브에서 과거에는 관심주 이런 것들을 많이 또 알려드릴 때도 있었는데, 어, 지금처럼 종목이 점점 압축되고 그럴 가능성이 높아질 때는 저도 이제 종목을 함부로 많이 말씀드리는 게, 어, 좋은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께도 도움이 안 되고 저희 고객님들, 회원님들이 계시기 때문에, 어, 종목을 많이 말씀을 드리기는 어렵습니다. 예, 그래서 저희 텔레그램이나 카페에서, 어, 주식비서 관심주라고 해서 종종 올려드리는 종목이 있잖아요. 예, 그런 종목 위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최근에 제가 올려드린 종목 중에 하나가 또 시세가 크게 터졌죠. 예, 솔브레인 홀딩스라고 해서 이 종목도 저희 브이아이피에서 이거는 칠만 원 전후에서, 예, 매수를 했어요. 지난주 금요일 날이구나. 예, 지난주 금요일 날 칠만 원 이하, 칠만 원 전후에서 눌릴 때 매수를 들어갔는데, 예, 보시면 여기, 어, 추천 이유가 나오잖아요. 근데 참고로 이거 추천 드리고 나서, 어, 주말에 또 자세한 이 종목에 대한 분석을 또 올려드립니다. 예, 올려드렸어요. 예, 호재가 뭐가 있으며 차트 흐름이 어떻다.
저희가 이제 화요일날 네, 수익 실현이 일단 됐고, 그 다음에 오늘 네, 추가 급등이 나와서 어, 한 방에 목표가에 다 매도하는 게 아니고 저희가 분할 매도를 항상 하시라고 권해드리거든요. 왜냐면 고점 못 맞추거든요. 네, 우리가 이렇게 좋은 종목, 주도주를 찾는데 어떻게 고점 맞춰요? 그냥 아무 종목이나 찾아가지고 뭐 일 퍼센트 뛰기, 이 퍼센트 뛰기 하는 거면 목표가에 다 파는 게 좋죠. 그 종목에 대한 확신이 없으니까. 그렇다고 우리가 안 팔고 그냥 계속 보유하는 것도 어렵고, 그러니까 항상 목표가를 정해두되 분할 매도를 권해드리는데, 이 종목은 이제 보시면 팁 하나 알려드리면 차트를 잘 보세요. 네, 제가 이 종목을 왜 분석을 하기 시작했냐면 이때 이 흐름을 보고 이 흐름을 보고 분석을 하기 시작한 거예요. 본격적으로. 어, 보시면 여기 주가가 급락을 하죠. 이렇게 급락을 합니다. 그럼 원래 이 주식은 그냥 죽었어야 돼요. 여기서. 이게 죽으러 가는 주식이잖아요. 근데 갑자기 여기서 급등을 하기 시작하면서 이 음봉을 다 먹어버리죠. 그리고 회복을 해버리죠. 그리고 심지어 이런 자리까지 올라와서 회복을 시켜놨습니다. 그럼 이거 뭐예요? 이거는 어, 크게 봤을 때는 이게 페이크라고 보시면 돼요. 페이크. 페이크 또는 매집. 음. 이런 차트 패턴은 자주 안 나와요. 네, 굉장히 좀 특이한 패턴인데 이런 패턴이 나올 때는 항상 이제 어, 뭔가 있구나, 어, 이거 뭔가 분석을 제대로 해봐야겠구나, 이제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네, 그래서 이 종목에 대해서 저희가 여러 가지 각도로 분석을 해가지고 어, 보니까 어, 뭐 호재가 두 가지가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 부분, 예, 이차전지 전해액 부분이죠. 그러니까 원래 이 종목이 전해액 종목인데 전해액이 왜 요즘에 호재가 되고 있냐면 이에스에스 수요 급증 기대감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에너지, 에이아이 에너지 때문에 지금 뭐 전력도 날리고 전선도 날리고 앞으로 뭐 발전 이런 것도 난리가 될 텐데, 어, 신재생 에너지를 하려면 이에스에스, 에너지 저장 장치 수요가 확대되잖아요. 근데 이에스에스의 특징은 뭐냐면 기존에 우리 삼원계 배터리, 전기차에 주로 들어가는 삼원계 배터리랑 차이점이 어, 이 이에스에스는 출력, 효율이 그렇게 중요하지가 않습니다. 그죠? 차가 아니니까. 그냥 저장만 적당히 잘 되면 돼요. 그러니까 엘에프피 배터리를 많이 써요. 엘에프피 타입, 인산철 배터리죠. 그러면 이 엘에프피 타입에는 어떤 특징이 있냐면 전해액이, 전해액이 기존의 삼원계 배터리보다 훨씬 많이 들어갑니다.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더 많이 들어간다고 해요. 그러니까 이 엘에프피 배터리가 커지는 거는 이에스에스 수요 급증 때문이다. 이 엘에프피가 커지면 다른 이 배터리 소재 업체들 대비해서 전해액 기업들의 수혜 강도가 높을 것이다. 네, 이렇게 우리가 하나 분석을 할 수 있었던 거고요. 그 다음에 에이치비엠용 probe card 수혜 기대감. 지금 하이닉스에서 어, 이 probe card, 에이치비엠용 probe card를 미국의 폼팩터 거를 거의 다 갖다 쓴다고 해요, 현재. 근데 이제 이런 벤더를 하나로만 가지고 있으면 여러모로 불리하기 때문에 이제 국산, 국내 업체 몇 개의 퀄 테스트를 해서 어, 일부는 이제 국산 모델로 좀 돌리려고 하는, 예, 그런 상황이에요. 근데 그 중에서 예, 솔브레인 홀딩스의 백 퍼센트 자회사인 솔브레인 에스엘디, 예, 이 회사가 홈페이지 들어가 보시면 이제, 어, 반도체 검사 장치 probe card 쪽을 생산을 합니다.
그래서 이 회사가 솔브레인의 자회사가 아니고 솔브레인 홀딩스의 자회사예요. 이것도 잘 분석을 해야 되는데, 네, 이게 이제 이슈가 되고 있죠. 오늘 기사가 좀 나오던데, 네, 이런 것들이 숨어 있다 보니까, 이런 호재가 숨어 있으니까, 예, 이렇게 급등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요거는 지금 오늘 신고가를 살짝 뚫다 내려왔는데 지금 시점에 이거 추격 매수하기 좀 그렇죠. <laughs> 네. 이런 자리가 네, 중요한 매수 타점이었고, 저희가 뭐 텔레그램이나 카페에서도 관심주로 올려드렸기 때문에 혹시나 매매하시는 분들 계실 수도 있고요. 뭐 이 외에도 이제 종목 몇 개 보고 있는 게 있는데, 어, 제가 다 말씀드리기 힘들고, 아무튼, 어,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에이아이 관련된 핵심적인 종목들, 반도체가 됐든 뭐 반도체 뭐 검사 뭐 장비 쪽이 됐든 후공정 업체가 됐든 그 다음에 뭐 부품 업체가 됐든 핵심적인 종목들이 있습니다. 실적이 좋고 그 다음에 시가총액이 크고 거래대금이 크고, 네, 영업이익률이 높고 이런 종목들 위주로 여러분들이 잘 선별해 보시고, 그 다음에 전력과 에너지, 네, 이쪽도 보시되 지금 전력 쪽이 많이 오르긴 했어요. 그래서 이쪽을 따라가기는 조금 힘든데 조정을 기다려 봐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제가 본 게 지금 전력 전선은 따라가기 힘드니까, 네, 방금처럼 이런 이에스에스 이런 쪽으로 앞으로, 어, 좀 시장에 관심이 이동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계속. 예. 그래서 이런 걸 좀 보고 있고, 그 다음에 뭐 발전 관련된 신재생이나 원전 쪽도 가능성이 있겠죠. 네, 이런 쪽도 관심 있게 보고는 있는데 아직은 뭐 매수 가담하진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 일 분기 실적 잘 나온 종목들 또 잘 압축해가지고, 어, 보시고, 뭐 별거 아닌 뉴스 가지고 움직이는 이런 방해꾼 종목 이런 데 휘둘리지 마시고 옥석 가리기를 잘하자. 근데 보통 개인 투자자분들이 그런 걸 힘들어 하시죠. 네, 도대체 뭐가 좋은 종목이고 뭐가 방해꾼인지 구별을 하기가 말처럼 쉽지가 않으니까. 네, 그래서 그게 어려우신 분들은 저희 브이아이피 클래스, 네, 오세요. 네, 최근에 저희 수익도 많이 나고 있고 현금도 많이 있습니다. 네, 최근에 수익 실현을 계속해서 현금을 또 만들어 놨어요. 혹시 내일이나 다음 주 초에 장이 좀 흔들리더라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오히려 좋죠. 네, 오히려 또 좋은 종목 조정 시에 매수할 기회를 잡을 거거든요. 그러니까 혼자서 하기 좀 어려우시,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예, 브이아이피 클래스 주도주반에 오시면 저희가 주도주, 핵심 주도주 눌림목 구간에 같이 매매도 할 수 있고, 그리고 저희가 교육도 굉장히 많이 합니다. 이 주도주 매매 철학에 대해서 제가 유튜브에서 설명드리는 거는 굉장히 빙산의 일각이에요. 왜 주도주를 해야 되고, 어, 어떤 장점이 있으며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자세하게 매일매일 뭐 주말에도 설명드리고 교육도 해드리니까, 어, 나는 주도주 매매 한번 제대로 해보고 싶다. 맨날 뭐 이상한 중소형주, 아무도 쳐다보지 않는 그런, 어, 뭐 소형주, 잡주, 소외주 이런 데, 어, 들어가서 마음 졸이면서 매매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거든요. 네. 그런 매매 그만하고 나도 좀, 어, 품격 있는 매매를 해보고 싶다, 주도주에서. 그러신 분들은, 예, 문의 주셔가지고, 예, 한번 함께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번에 중기반도 오픈을 했거든요. 네, 중기반은 주도주반이랑 조금 달라요. 그러니까 주도주반은 진짜 말 그대로 주도주 쪽에 당장 집중을 하는, 예, 단기 매매 또는 단기 수익 매매를 하는 곳이고요. 중기반은 어, 지금 당장 최고의 주도주는 아니지만 앞으로 주도주가 될 확률이 있는 그런 종목들을 좀 조정 구간에서 매수해서 기다리는, 네, 그런 컨셉입니다. 그래서 조금 편안하게, 대신에 시간적 여유는 좀 두되 편안하게 매매하면서 어, 직장생활 하시는 분들도 전혀 문제 없게 쉽고 편안하게, 네, 주식 투자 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포트폴리오를 만들어 드리거든요. 중기반은. 중기반도 혹시 관심 있으신 분들은, 네, 문의 주시면 저희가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방송은 이 정도로 어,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들어주시느라 고생 많이 하셨고요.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 네, 저는 다음 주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